유튜브 쇼츠를 만들 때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어서 알려드립니다. 유튜브 쇼츠 만들 때 버튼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정적인 비율만 생각하고 만들면 글자나 중요한 포인트가 버튼에 가려져서 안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쇼츠를 만들 때 버튼을 피해서 만들어야 합니다. 유튜브 쇼츠 버튼 확인하며 만들기. 만드는 방법. 일단 유튜브 쇼츠를 하나 캡처합니다. 일반적으로 쇼츠는 스마트폰으로 많이 보기 때문에 스마트폰 장면을 캡처합니다. 삼성 스마트폰은 화면 전체를 손으로 쓸면 화면이 캡처가 됩니다. 이 캡처한 이미지를 컴퓨터로 옮깁니다. 그리고 컴퓨터에서 편집 앱에 이미지를 가져옵니다. 혹은 포토샵으로 가져가서 이 버튼의 위치를 표시한 이미지를 깔끔하게 만들 수도 있겠죠. 이제 자신이 작업한 쇼츠 프로젝트에 이 이미지를 가져와서 화면을 겹쳐놓고 확인을 합니다. 글자나 중요한 포인트가 이 쇼츠 버튼에 겹치지 않게 잘 배치해서 작업해 줍시다.